개인 전도입니다. 주제 성경 구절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그랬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소원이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미션입니다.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바로 세계복음화의 시작입니다. 전도를 실천하여 전도의 응답을 받는 개인 전도 미션 여섯 가지에 도전하시는 전도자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 개인 전도 미션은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응답 중에도 가장 큰 응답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어떠한 상황이 와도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기 바라고, 어떠한 상황에 놓일지라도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고, 어떠한 문제가 닥쳐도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개인 전도의 가장 중요한 시작입니다. 자, 두 번째, 개인 전도의 두 번째 미션은 전도 대상자 명단을 작성하라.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하러 가이사랴에 들어갔는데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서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이는 고넬료가 평소에 전도 대상자로 그의 친척들과 친구들을 놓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들어야 할 주변의 전도 대상자들 명단을 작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세 번째 개인 전도 미션은 전도의 작은 실천을 하라. 모든 만남 가운데 전도의 작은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남 가운데 마음의 문이 닫혀있는 그 사람의 영혼 구원을 놓고 기도하면서 만나고요. 또 만남 가운데 마, 마음의 문이 조금 열리게 되면 전도 자료를 전달하고요. 또 만나다가 시간표가 오면 복음을 제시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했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전도를 놓고 기도하며 자료를 주고 복음을 제시하는 그런 전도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학생은 카카오톡으로 불신자 친구에게 복음의 말씀을 매일 보냈습니다. 불신자 친구는 그 카톡을 늘 무시하다가 어느 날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우울할 때 친구가 보낸 카톡 보낸 그 복음의 말씀을 읽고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때 친구가 보낸 그 복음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전도를 놓고 매일 보낸 그 복음의 말씀을 무시하던 불신자 친구에게 이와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시간표가 오게 된 것입니다. 자, 네 번째, 개인 전도 미션 네 번째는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정리하라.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바울 본인이 만난 그리스도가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의 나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의 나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계기가 변하게 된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었고 또 나의 소원 성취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지금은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 되시기에 믿는 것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개인 전도 미션 다섯 번째는 영접 메시지 성구를 묵상 기록하라. 구원의 길 성경 말씀들은 안 믿는 불신자들에게는 복음을 증거하기 좋은 생명의 말씀이고, 복음 구원받은 신자들에게는 복음에 집중하기에 좋은 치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접 메시지 성구를 묵상하고 기록하면 그것은 먼저 나 자신을 살리는 말씀이 되고 불신자에게 전도할 때 쓰임받는 능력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 일주일에 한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제시하라. 요즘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회 분위기일지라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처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세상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복음 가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아직 복음을 들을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주일에 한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제시하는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사람을 만날 수 없는 혼자의 시간이 대부분이라면 거울을 보고 나 자신에게라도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한 학생은 사람들한테 낯을 가려가지고 복음 제시하는 이 미션을 계속 못하다가 거울을 보고 복음을 제시하는 이 미션 하고 있는데 불신자 친구한테 술을 먹자는 연락이 왔었어요. 그 학생은 그대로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거울에서 전했던 그 복음을 그대로 전했고, 그 불신자 친구는 예비된 자였고 시간표에서인지 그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이는 평상시에 이 학생이 전도를 놓고 늘 준비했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게 진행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의 개인 전도 미션에 도전하시는 우리 전도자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왜 우리가 개인 전도 미션에 도전하고 실천해야 될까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최고 관심은 생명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여러분의 관심이 되는 이런 전도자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